와, 씨, 가마우지 군단이다, 군단. 오씨, 수달이, 수달, 수달 두 마리. 아, 내 고기 다 잡아가네, 씨. 음. 하, 수달이라니. 차탄천에 수달이라니. 잡혔나? 잡힌 건가? 아무것도 안 잡혔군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 여러분, 오늘은 밤족대질 나왔어요. 아까 저녁 때 저기다가 어 뭐냐 원투 때 던져놓고 어, 왔거든요. 근데 수달놈의 새끼들 때문에 <laughs> 고기가 입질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수달을 이기기 위해서 밤족대질을 나왔어요. 족대질은 제가 수달보다 잘하니까 아, 아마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요즘에 이제 어, 각종 물고기들이 산란기라서 아마 고기가 많이 보일 것 같긴 한데 물이 맑은가 안 맑은가 모르겠어요. 지금 아직 안 봐가지고. 어, 꽤 아유 씨, 이런 젠장 안 보이네요. 잘 물이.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긴 하네. 요즘에 농번기라서 이제 모내기 위쪽에서 철원 쪽에서 모내기를 하는데 그런 물이 내려와서 이렇게 물이 탁해졌어요. 지금 잘 안 보인다. 일단 깊은 데는 잘 안 보이니까 얕은 데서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저 건너편으로 가야 되는데, 어씨, 너무 깊은데 여기? 어떻게 가지? 일단 바닥이 안 보여서 무섭다. 어, 이쪽 좀 얕은 쪽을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. 깊은 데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. 어, 뭐 있었다 여기. 어, 고기가 있긴 있나 봐요. 깊은 데는 아예 안 보이고. 어, 뭐야? 어, 쏘가리다! 씨. 어, 씨, 쏘가리였어. 야, 쏘가리 있네요. 쏘가리 있어. 일단 이쪽 얕은데 지금 쏘가리가 있는 것 같으니까 얕은데 한번 노려볼게요. 야, 쏘가리가 있네. 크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 이 자 중반 정도 돼 보이는 쏘가리 한 마리 쓱 나갔어요 지금. 여러분, 고기들이 깊은 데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이런 얕은 데 먹이 활동하러 잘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이 얕은 데도 잘 보고 가야 돼요. 자, 여기쯤부터 이제 쏘가리가 나오기 시작할 텐데 잘 보면서 가야 돼요. 천천히. 와, 동사리 크다. <laughs> 동사리는 잡아줘야 제맛이지.
야! <laughs> 이야, 동사리 잡았는데 빗방크다. 이 새끼 도망가지도 않고. <laughs> 너 들어가 보자. 일단 들어가 봐. 일단 들어가. 안 보여. 아예 안 보여. 자기야, 이거 알아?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약정 끝났는데 그냥 놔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인 거 알아?
알지?
어떻게 알아?
전화 한 통에 인터넷 티비는 사십팔만 원 <laughs> 맞나? 정수기는 삼십만 원, 휴대폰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인데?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현금으로 받을 수 있다던데?
진짜?
응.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지. 이거 이렇게 내보내면 안 돼? <laughs>
이 모든 걸 설치 당일 바로 입금해 주는데 이걸 안 할 이유가 없지? 심지어 이젠 카드 캐시백 이십일만 원도 혜택을 받을 수 있고 팔백 종 이상 무료로 비교해보고 선택할 수 있으니까 안 할 이유가 없지?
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이라 가입수당도 가장 많이 받아서 현금을 최대로 준다던데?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해준대. <laughs>
아정당이 좋은 이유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전화, 카톡으로 무료 상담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면 된대.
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서비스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대.
만족하지 못하면 이사비용 백 퍼센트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있대. 이런데도 안 할 거야? 휴대폰, 인터넷, 정수기, 카드까지.
휴대폰, 인터넷, 정수기, 카드까지.
아, 정당하게 받자.
정당하게 받자. 아정당.
아정당. 어, 쏘가리다. 쏘가리다. 여러분, 쏘가리, 쏘가리, 쏘가리. 사이즈 좋아요. 삼자, 삼자 가까이 되는 쏘가리. 여기 보이죠, 여기? 야, 근데 이거 방향이, 하, 족대 를 어떻게 돼야지 얘를 잡을까? 어떻게 돼야 돼, 이거? 아, 족대를 거꾸로 돼야 되는데, 이거. 하, 일단 대충 노려볼게요. 각이 안 나와. 족대 될 각이 안 나와요, 각이. 어! 들었다, 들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삼자 쏘가리 한 마리 했습니다. 근데 얘가 상태가 좀 안 좋아. 이거 매운탕 거리로밖에 못 쓸 것 같아요. 일단 담을게요. 사이즈 좋죠, 삼자. 바로 담을게요. 근데 얘가 왜 상태가 이렇게 안 좋냐? 조금 아픈데 그래도 뭐 먹는 데는 상관없으니까. 오케이. 크, 좋다. 보시면은 약간 눈 쪽이 이상하죠? 데미지 입었어. 일단 들어가, 들어가. 좀 상태가 안 좋긴 하다, 얘가. 어, 어디 조금 데미지를 입은 것 같아. 다쳤는데 그래서 잡혀준 게 아닐까? 아이, 뭔 물이 보여야지 뭐 이걸 어? 신나게 잡지 이거. 메기는 솔직히 너무 빨라서 잡기 힘들고, 이 물에서는 예, 쏘가리가 가장 무난하게 잡을 것 같아요. 보이기만 한다면. 어, 뭐야? 뭐야? 뭐였지? 뭐 큰 게 갔는데? 수영 치는 게 쏘가리 같았어요. 오, 사이즈 컸는데. 뭐 아무것도 없어? 아, 지금쯤 이런데 누치가 막 타고 올라가고 있어야 되거든요. 누치 산란기라서. 근데 누치도 안 보이네, 오늘. 꾀기가 없어요, 오늘. <laughs> 그래도 쏘가리 한 마리 잡았다. <laughs> 사실 내일 제 생일이거든요. 셀프 생일 선물이라고 할까? <laughs> 이쪽도 오랜만에 한번 가볼까? 이쪽에는 옛날엔 물길이 있어서 뭐 쏘가리나 메기 같은 게 많이 붙었었는데, 지금 작년에 물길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. 어, 준설 공사하고 나서 물길이 완전히 바뀌어 가지고 지금은 또 고기가 이쪽으로는 잘 안 타는 것 같더라고요. 농번기가 좀 지나야지 조금 더 맑아지는데, 농번기라서 이제 논에서 막 탕물 내려오고 그래가지고 어, 지금 물 상태는 한동안 이럴 겁니다. 조금 더 놀고 싶은데 일단 뭐 흙탕물이기도 하고 고기도 안 보여서 일단 내려갈게요. 낚시 나가봐야지. 낚시나 하다 가야 되겠다. <laughs> 내려오면서 봤는데 한 마리도 못 봤어요. 수달 때문에 그래. 다 수달. 수달놈의 새끼. 아까도 열심히 잡아먹더라고요. 수달하고 가마우지가 요즘에 너무 많이 늘어나가지고, 아, 가마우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데. 자, 일단 요거 지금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물 좀 받아주고. 어이씨. 살아는 있는데 요게, 요게 백점병 같은 거 걸린 거거든요. 요 상태면은 얼마 안 가서 죽더라고요. 제가 쏘가리를 많이 키워봤는데, 어, 요 정도 상태까지 가면은 오래 못 살아요. 보시면은 하얗게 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 여러분들 보실지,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저기 거머리도 붙어 있고, 보이시죠? 거머리. 이런 거머리가 붙어 있어서 거머리도 붙고, 그래서 얘가 몸이 약해지는 거예요. 몸이 약해지면은 또 막 거머리도 붙고 그러거든요. 예, 한번 아가미, 어, 가만 있어봐. 아가미에 거머리 있나 볼까?
아가미 깨끗한데? 음, 일단 요 놈은 어차피 자연에서도 오래 못 산다. 음, 이 정도까지 왔으면 회복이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먹어주는 게 오히려 음, 그 영양학적으로 더 맞지 않나 싶습니다. <laughs> 요 놈은 가져가서 맛있게 먹을게요. 생일 선물이라고 생각하고. 낚시로만 잡히면 되는데, 제가 낚시를 아까 한 다섯 시, 여섯 시쯤에 던져놨었거든요. 근데 딱 던져놓고 딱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수달들이 <laughs> 두 마리가 와가지고 깽판을 놓, 깽판을 놓는 거지. 제가 아까 영상을 찍어놨으니까 영상 잠깐 보여드릴게요. 어, 그래서 낚시를, 어, 저녁 낚시는 후다닥 포기하고 족대질 하러 온 거예요. <laughs> 수달 있으면은 낚시가 안 돼. 어? 지금 입질 온 것 같은데? 뭔가 딸랑딸랑 했어요. 오씨. 아, 따먹었네. 좋았어. 적당하지? 어. 어, 이거 뭐 잡혔다. 장어인가? 뭐야, 뭐야. 뭐가 잡혔냐? 뭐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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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. 메기로구나. <laughs> 아, 메기 좋다. <laughs> 아이고, 생일 선물을 많이 주시네요. 에? 응? 뭔가 딸랑거렸다 그랬잖아요. 딱 메기가 잡혔었네. 자, 요것도. 아, 근데 좀 작은데? 매운탕 사이즈긴 한데, 일단, 일단 너도 가자. 아, 딱 매운탕 사이즈긴 해요. 너랑 쏘가리랑 같이 딱 매운탕 끓이면 되겠다. 네, 들어가. <laughs> 아, 뭔가 잡힌 것 같았어. 늑 딸랑딸랑 거렸는데 몇 번인지 못 봤거든요. 뭐야 이거 지렁이, 아 뭐야, 미꾸라지 재활용해도 되나? 어, 미꾸라지 살아있어요. 이거 재활용. <laughs> 아유, 착한 녀석. 미꾸라지도 그대로 남아있어. 그래도 항상 여기서 하면은 뭐라도 메기 한 마리씩이라도 꼭 잡히네요. 아, 재밌어. 이 맛에 낚시하지. 아, 말뚝이네요, 말뚝. <laughs> 집에 가서 저거 손질해 놓고 내일 아침에 한번 다시 걷어볼게요. 장어 잡히면 대박인디. <laughs> 그럼 자, 집으로 갈게요. 어.
도도! 뭐 밥 먹고 있었죠? 자기야, 어디 갔어? 족대로 잡고 낚시로 잡고 먹을 건데 내일? 생일 선물인데 저거? 용왕님이 생일 선물 주신 거야. 이야, 쏘가리 사이즈 괜찮죠? 매운탕으로 딱 먹기 좋. 삼자, 삼자. <laughs> 자, 이거 바로 손질해서 내일 먹을 수 있도록 할게요. 야, 이거 매운탕으로 끓여도 돼? 얼마 만에 매운탕인데 이놈이 윗속에 뭐가 들어있어서 봤더니, 야, 미꾸라지 먹었네요. 미꾸라지. 아이, 이왕이면 내 낚시, 낚싯대에 잡히지. 어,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. 야, 미꾸라지도 큰 거 먹네. 어, 쏘가리의 먹이는 미꾸라지. 아, 여러분 다음날 아침입니다. 안 잡힌 것 같네. <laughs> 철수할게요. 자, 그리고 오늘 제 생일입니다. 축하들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 아침으로 매운탕 끓여 먹어야겠네요. 어제 잡은 걸로. 아, 미역국 필요 없다니까.
헐.
난 매운탕이 더 좋아. 미역. 안 먹어 당신?
먹어.
아우, 좋겠다. 아우, 잘 끓였네 미역국. 미역국 이따 저녁 때 먹으면 되고. 아우, 이게 얼마만에 매운탕이야. 이거 좀 먹어.
먹어.
너 도라지는 어디서 났어?
일부러 구웠어. 더덕이야.
아, 더덕은 어디서 났어?
먹고 싶다 그래서 샀지.
헐, 언제 샀어?
그 어제 열심히 깠잖아.
잘 먹겠습니다. 먹어봐.
먹어봐 먼저.
아, 당신 먼저 먹어. 여러분 생일 축하해주세요 빨리. <laughs> 엎드려 절받기?
나 맥인 줄 알았는데 쏘가리였어.
밤에 왔는데 딱 쏘가리 이게 딱 한 마리 딱 보이더라고. 대박 났지 뭐. 생일 선물이지. 용왕님이 생일 선물.
너무 쫄았나?
아, 좋아.
푹 끓여서.
딱 좋아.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. 음,
간 맞아? 좀 짜지?
안 짜, 안 짜.
안 짜?
먹어봐.
쫄아가지고.
응?
쫄아서.
살만, 살만 발라줄게.
아우, 아침부터 매운탕 먹으니까 아주 기분이 좋네. <laughs> 음. 메기는 낚시로 잡은 거야.
음.
쏘가리는 족대로, 족대로 잡고.
그니까 쏘가리인 줄 몰랐어.
쏘가리가 살짝 아팠어, 근데.
응?
<laughs> 살짝 아팠어. <laughs> 얘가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약간 피부에 하얗게 올라오고 얘가 둔해지거든.
왜? 응.
멍, 멍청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잡힌 거야.
아유.
<laughs> 근데 여러분 이거 드셔도 전혀 문제는 없어요. 왜냐하면 얘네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그렇게 뭐 피부부터 뭐 뭐냐 이제 기생충 같은 게 붙으면 그 털어낼 힘이 없어가지고 얘가 약간 이, 저기 뭐라 그러지? 음, 둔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면은 이제 감기 걸린 것처럼 몸살 걸린 것처럼 딱 그 상태라서, 예, 먹어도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. 야, 쏘가리 매운탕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그치?
응.
언제 먹? 저 왜 저래? 저도 왜 그래?
살이 단단하네.
아, 음. 근데 좀 이렇게 조금 이제 아픈 놈들은 살이 약간 없어. 건강한 놈들은 통통하잖아 완전히.
응.
이런 애들은 이제 약간 사람 모-, 몸살 걸리면 밥을 잘 못 먹잖아.
응.
음, 그런 것처럼 말라.
아.
그런 게 있어요, 여러분. 진짜로 말라요, 애들이. 족대질하고 딱 나오는데 딸랑거리더라고.
응.
그래서 걷어보니까 <laughs> 메기 잡혀 있었어. 어. 하지마, 이 새끼야, 장난꾸러기 이거. 저도 이거 들기름에 볶아야 되는데. 모르지, 몰랐지. 모르지.
응.
들기름에 볶아야 돼. 들기름을 한 다음에 구워야 돼.
알았어, 이따 그렇게 해줄게.
자, 여러분. 오늘 또 생일이라서 용왕님이 이렇게 또 메기 하나, 쏘가리 하나 선물로 주셨네요. 여기 저것도 있는데? 동사리? 동사리 먹어봐.
응, 먹어봐. 이따. 이따. 응.
음. 어쨌든 예, 여러분 생일 축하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어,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, 예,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, 여러분. 모두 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? 맛있네.
음, 맛있어. 맨날 맛있어.
응.
매운탕.